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날도입니다. 스마트싱스에서 멤버의 권한을 제한하는 기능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기존에는 초대받은 멤버가 초대된 계정에 있는 장치나 자동화 루틴 모두를 추가, 삭제, 편집 모두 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기기만 제어할 수 있게끔 권한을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스마트싱스 앱에서 왼쪽 상단에 집 모양을 누르면 장소 관리가 있는데요. 여기서 장소를 누르고 멤버를 누르면 관리자랑 멤버가 보입니다. 여기서 멤버에 보면 모든 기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눌러서 기기 제어만 이걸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어린 아이들이 초대되어 있는 계정이나 스마트싱스를 이용해서 숙박업을 하시는 분들은 꽤 환영할 만한 소식인 것 같은데요. 멤버를 초대할 때 권한을 선택한 상태로 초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초대를 한 뒤에 권한을 변경해주는 방식이라서 이 부분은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험실이라는 타이틀이 붙어있는 것 보니까 추후에 기능을 확장하거나 개선하려고 하는 것 같죠. 자, 여러분도 한 번씩 사용해 보시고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